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들을 위한 견체공학 제품을 항상 연구하는 사이좋아입니다. 오늘은 러프웨어 신상품인데요. restcycle bed라고 한정판으로 지금 저번 주에 수입이 됐어요. 그래서 사이좋아에 막 도착한 따끈따끈한 제품입니다. 이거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어, 라임이하고 탱탱이가 좋아하는지 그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 겸 저희, 이거는 저희 아이들이 쓸 겁니다. 자, 얘는 이게 원 패키지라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위에, 위에 잘못하면은 상품에 손상이 갈 것 같아서 어, 이렇게 까대기라고 하죠. 전문 용어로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제품은 단순히, 단순하게 구, 이제 포장이 돼 있네요. 구분이 돼 있어요. 커버와 안에 쿠션. 이 쿠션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물질은, 이 raw ma, raw material은 그 등산, 등산 가방의 어깨 스트랩 부분을 재활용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이 사이클이 들어가는 이유가 그거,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아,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등산용 배낭 어깨 스트랩 뭐 물질을 재활용했다라고 안내 문구가 있고요. 커버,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쿠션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어, 파티션이 나눠진 거, 어, 파티션이 나눠져 있네요. 일정 부분 서로 서로 뚫려 있어서 왔다 갔다 거릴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안에 있는 물질들이. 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지퍼를 열고, 이 커버는 밑면은 어, 방수 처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윗면은 아이들이 이거 해도 잘 견딜 만큼 튼튼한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넣어볼까요?
이게 쿠션이 뭐 어떤 라텍스나 이런 재질이 아니어서 넣는 것도 굉장히 편하네요. 아주 쉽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 넣은 상태에서 바닥에 놓고, 자, 이렇게 하면은 되고, 이동할 때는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나 돼. 자, 아이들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탱탱이와 라임이를 불러드릴게요. 탱탱이 들어오세요. 라임이 들어오세요. 이 위로 올라가세요. 이리로 와. 자, 일로 와. 옳지. 탱탱이도. <laughs> 자, 라임아 편해? 탱탱이도 올라가봐. 음, 쭉쭉쭉쭉쭉. 어, 탱탱이도 올라오는 거 보니까 일단 마음에 드나 봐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기다려. 기다려. 거기서 계속 기다리면 간식 주지. 탱탱이는 모델견의 피가 흐르네요. 라임이가 지금까지 사이좋아의 모델이었는데. 기다려. 라임이 먹고 탱탱이 먹고. 기다려. 자, 이제 돌아볼까? 기다려. 라임이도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기다려. <laughs> 아유, 이렇게 이쁘게 잘 기다리네. 라임이. 옳지. 탱탱 엎드려. 옳지. 자, 이상 러프웨어 신상품 레스트 리스 리다 리가 안 들어가요. restcycle bed 개봉기였습니다. 탱탱이, 라임이, 자, 인사해. 안녕. 안녕.